오늘 또 선물시장 출발 동향 자세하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안K 김재희 전문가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선물시장도 좀 쉬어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제 선물시장 평균 basis가 1.5포인트를 좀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좀 구체적으로 좀 출발 동향 점검해보면서 전략 세워보도록 하죠.
네, 소폭 약세 출발했습니다. 0.85포인트 갭 하락해서 출발해서 시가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259.35 시가 출발해서요. 259.30 지지하는지 여부 잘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지되면 매수하셔서 260.20까지 목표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수요일에 이어서 어제 옵션 만기일에 외국인들의 기록적인 현물 그리고 선물 매수로 우리 시장, 해외 시장과 어느 정도 키 맞추기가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 외국인들 그 차익 매수가 1조 1천억 원이었죠. 그리고 이렇게 현물 매수가 들어올 때는 대략 1만 계약 정도의 선물 매도를 동반하게 되는데요. 어제 외국인의 선물 매매가 보면 5천 계약가량 순매수로 마감됐죠. 이걸 보면요. 그 차익 매수에 관련한 선물 매도를 감안하고도 더 유입된 외국인의 그 선물 순매수가 그 차익 매수를 이끌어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선물 매수의 배경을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그 순수한 그 선물에 대한 헤지 물량 그리고 일부 그 매도 포지션 제외한 외국인들의 투기적인 매도 포지션은 거의 정리된 걸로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향후 시장은 상승 방향으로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야겠습니다. 외국인들의 선물 포지션 지금 현재 약 6,700계약 정도로 순매수로 전환이 돼 있고, 그리고 현물 매수도 많이 들어와 있는 데다가 오늘부터 시작되는 옵션 9월물도 저점에서부터 매수해서 이미 수익이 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9월물은 어느 때보다도 외국인들에 의한 콜옵션 장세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지수가 좀 급등한 상태이고요. 지수 상승에 큰 역할을 하는 삼성전자 그리고 현대차 역시 단기 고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좀 숨고르기 장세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만약에 조정을 준다면은 121선 부근인 255선 그리고 종합지수로 계산해보면 1917대 지지 여부 확인한 후에 선물 또는 콜옵션 매수 추천드립니다. 이번 지수의 1차 상승 목표는 선물지수 268대 그리고 종합지수 2015선까지 염두에 두시고 한번 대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금요일 매매 순조롭게 잘 시작하시기 바라고요. 오후 마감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일단 최근에 선물 시장에서 외국인의 매매 지금 계속해서 좀 순매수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러한 부분과 관련해서 시장 일단은 좀 선물 시장 상방으로 본다라는 얘기 또 전략 체크해봤습니다.